최두석의 성에꽃 살펴봅니다. 최두석의 성에꽃. 새벽 시내버스는 차창에 웬 찬란한 치장을 하고 달린다. 엄동 혹한일수록 선연히 피는 성에꽃. 그 겨울에요. 이렇게 아침에 좀 이른 시각에 버스를 타면 그 차 유리창에 이렇게 얼음이, 살얼음이 살짝 껴있는 거 본 경험이 있으시죠? 지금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. 어, 웬 찬란한 치장을 하고 달리는데 그게 바로 성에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거든요. 근데 그, 어, 성에꽃을 찬란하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요. 성에꽃에 대해서 이 시의 그 시적 화자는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그런 성에꽃, 엄동혹한일수록 선연이 핍니다. 성에꽃이요. 어제 이 버스를 탔던 처녀, 총각, 아이, 어른, 미용사, 외판원, 파출부, 실업자의 입김과 숨결이 간밤에 은밀히 만나 피워낸 번뜩이는 기막힌 아름다움. 아, 그러니까 요 성에꽃이 어떻게 생겨난 성에꽃이냐. 제가 좀 이렇게 그, 어, 좀 색칠을 해놓은 이 사람들의 입김과 숨결이 만들어낸 게 성에꽃이라는 거죠. 그리고 이 사람들은 민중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성에꽃은 결국 이 버스를 타고 다니는 민중들의 삶을 의미하는 소재가 되는 것이죠. 그리고 그 성에꽃에 대해서, 어, 화자는 찬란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주제에 거의 나왔습니다. 민중들의 삶에 대한 뭐 예찬, 긍정적 태도, 이게 주제일 거라고 현 단계에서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정말 이게 맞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이제 하면 되는 거죠. 어, 그렇게 만나 피워낸 번뜩이는 기막힌 아름다움. 아까 찬란하다 그랬는데 아름답다. 그렇죠? 계속해서 그 성에꽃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고 결국 이것은 민중의 삶에 대한 화자의 긍정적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다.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. 나는 무슨 전람회에 온 듯 자리를 옮겨다니며 보고 다시 꽃이파리 하나 섬세하고도 차가운 아름다움에 취한다. 예, 자리를 옮겨다니며 본다 그랬는데 안전에는 좀, 좀 문제가 있는 행동이긴 해요. 근데 이건 뭐 이제 시니까. 그러면서 차가운 아름다움에 취한답니다. 차가운 아름다움, 역설입니다. 아름다운 그, 그 느낌과 차갑다는 느낌은 이렇게 반대되는 느낌이잖아요. 어, 차갑지만 아름다운 것이다. 이런 의미를 표현하고 싶었던 것이죠. 그러니까 그 성에꽃 자체는 차가운 것이거든요. 근데 그것이 민중의 삶을, 어, 드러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아름답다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민중의 삶이 그 성에꽃처럼 차갑지만 힘들지만 그 속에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다 라는 화자의 시적 인식이 이 차가운 아름다움이라는 역설적 표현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차가운 아름다움에 내가 취합니다. 어느 누구의 막막한 한숨이던가 어떤 더운 가슴이 토해낸 정열의 숨결이던가. 지금 이 시의 화자 그 성에꽃을 보면서 이렇게 막 상상하는 거죠. 야, 이거 이 성에꽃이 만들어지기까지 어? 어떤 누구의 막막한 한숨이 여기에 포함이 됐을까? 또 어떤 사람의 정열이 여기 포함이 됐을까?
일 없이 정성스레 입김으로 손가락으로 성에꽃 한 잎 지우고 이마를 대고 본다. 그 성에꽃에 이마를 대, 대는 겁니다. 음, 그러니까 그 화자가 그 민중들의 삶에 대해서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이런 식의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. 해서 현재까지 이 시 주제는 성에꽃 예찬, 그 다음에 성에꽃으로 상징되는 민중의, 민중의 삶 예찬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덜컹거리는 창에 어리는 푸석한 얼굴, 오랫동안 함께 길을 걸었으나 지금은 면회마저 금지된 친구요. 요 바로 앞에서 성에꽃이 이마를 대고 본다 그랬거든요. 그러고 나서 거기로부터 어떤, 어떤 친구를 지금 연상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시가 끝나고 있죠. 자, 이제 정리 들어갑니다. 이쪽 그 오른쪽에 이 노란색 색칠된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. 주제는 민중의 삶에 대한 긍정적 시선 플러스 친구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성에꽃은 당연히 민중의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. 어려울수록 더 아름다워지는 그런 민중의 삶을 성에꽃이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, 아까 제가 세모한 부분이 있었거든요. 위에서 세 번째 엄동혹한 부정적 현실을 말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민중의 삶은 이렇게 어렵고 힘들수록 그들의 삶의 가치는 더욱더 빛이 나는 것이다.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제가 그냥 설명 안 하고 그냥 넘어갔던 마지막에 나오는 친구, 이 어떤 친구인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. 이쪽 왼쪽에 밑에 칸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. 덜컹거리는 창에 어리는 푸석한 얼굴, 그 푸석한 얼굴이 지금 떠오르고 있어요. 오랫동안 함께 길을 걸었답니다. 누구와요? 나와 이 시 시적 화자와요. 근데 이 시 시적 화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민중의 삶에 대해서 긍정적인, 긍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화자와 함께 길을 걸었다면 그 친구 또한 민중에 대한 긍정적 시선을 가지고 민중을 위한 길을 걸었던 사람인 거예요. 그랬는데 지금은 면회마저 금지가 돼 있어요. 정리가 됩니다. 나와 친구는 함께 민중을 위한 어떤 행동들, 실천들을 했던 거예요. 근데 그런 도, 그러다가 친구는 뭐, 뭐 감옥에 갇혔든지 뭐 체포 구속이 됐든지 아무튼 지금 면회마저 금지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죠. 그런 친구를 화자가 떠올리는 것은 대단히 자연스러운 행동이죠. 왜요? 버스 속에서 성에꽃 이렇게 피어 있는 거 보면서 민중의 삶을 떠올렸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아, 맞다. 내 친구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살던 사람이 어? 지금 면회마저 금지가 돼 있구나 라고 떠올리는 것이죠. 한 걸음 더 나가면 이 시적 화자가 지금 버스 타고 있잖아요. 버스 타고 친구 면회 가는 길일지도 몰라요. 물론 면회가 금지되어 있으니까 면회가 안 될 가능성이 크긴 합니다. 그래도 한번 가보는 겁니다. 그렇게 새벽 일찍 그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어, 버스를 타고 가는 길에 그 차창에 이렇게, 이렇게 세, 피어나 있는 성에꽃을 보면서 민중의 삶을 떠올리고 또 그다음에 그걸 위해서 싸우다가 지금 이렇게 이제 그 면회가 금지된 친구를 떠올리고 하는 자연스러운 사고의 과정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. 이해가 되시죠? 예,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요. 그래서 친구는 민중을 위한 길을 걷다가 갇혀있는 그런 존재가 어, 되는 겁니다. 다시 위로 다시 올라가면 이 시의 주제를 제가 아까 민중의 삶에 대한 긍정적 시선 플러스 친구 생각이라고 했는데 이 두 개가 동시에 이렇게 떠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 시는 감각적인 그런 표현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성에꽃이라는 것 자체가 차가운 촉각적 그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감각적으로 어떤 민중에 대한 애정과 또 그 민중을 위해 살았던 친구에 대한 어떤 애정, 뭐 관심 이런 것들을 표현해주고 있는 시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